내 시청자 오십 명 돌려줘. 반, 반 날아갔잖아. 튕겨가지고. 어? 뷰버들 지금 다시 들어와서 오, 늘어나고 있어. 미라클 사제 승리 플랜? 칠, 팔짜리 거인 따다다닥 내는 게 승리 플랜이에요. 아이, 왜 기습이 항상 있는 거야, 쟤는. 테일님 돈 주고 알바 돌린다는 소문이 있다고요? 그래서 내가 돈이 없는 거야. 알바비 줘서 돈이 없어. 음... 뭔가 방향이 이상하긴 한데 뭐 상관없겠지? 예, 어차피 일자리 하나 여기다 두는 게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. 그 알바 돈 다시 뺏으면 돼. 어떻게 뺏어? 알바 돈을 다시 뺏을 수가 있어?
빛이 내게
다시 요원 나오겠죠? 이거 이긴 것 같아요. 아까는 져줬잖아.
빛이 내게.
이제 이겨야지 나도. 사람인데. 원래 이긴 거였는데 져준 거다. 라는 그런 말 같지 않은 어필을 했어요. 성공한 거예요. <clears throat> 아시면서 모르겠는데? 잠깐만요. 빠따 들고 하면 당연히 주겠죠. 아이, 사장이 알바 쓰고 알바 돈 주기 싫다고 빠따로 때리면은 그게 나라냐? 어? 그게 나라야?
어떻게 하지?
아니야, 이게 맞는 것 같아. 이거 너 진짜 땅을 치고 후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. 상대 팔 코야 이제.
어우, 이러면 어떻게 될까?
리그 리반 아니면 이겼죠. 그 밥 잘 안 쓰니까 끝났다고 봐요. 잘 뽑았어 이거. 마이라야? 아 깜짝아 씨. 마이라면 몰랐었는데. 양꾼 좋나요? 아 좋은 거 같아요. 이 덱 좋은 거 같아요. 이 덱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끝났죠? 뿡! 네 머리에 화살을! 사실 저거 안 뽑아도 킬이었죠? 이거 얘, 얘, 얘도 있어서.
결정해야 해. 빨리.
다 이겨서 인성불인 줄 알았어? 아니야. 몰랐어. 솔직하게 말할게. 대놓고 몰랐죠? 교환값이 별로여서 나는 이게, 이게 더 낫겠다 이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니었어. 어쨌든 카이사는 잡히긴 했겠지만. 아니야 아니야 이거 좋아. 전사 상대로 진짜 좋아. 봐봐. 전사 녹는 거 보여주, 보여줄게. 이건 몰랐겠지? 어, 야, 야, 잘못 당겼어. 큰일 날 뻔했다. 전사 환장해. 좋아서 죽어. 봐봐 한번. 내가 봤는데 전사 되게 좋아하더라. 잘 먹겠슈.
죽음이 다가가요.
기계냥이 약할 수밖에 없는 게 폭탄 로봇도 일단 효과가 아예 없고요. 망각 로봇은 기계 새끼용 없으면 쓸 수가 없어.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망각 로봇이 센 게 아니라 기계로, 기계 새끼용이 센 거여서 어, 저는 아직도 여전히 그 녀석에 대한 평, 평점이 별로입니다.
죽음이 다가가요. 전 이미 공격했습니다.
테일님 사랑해요. 딸랑딸랑. 사랑하면은 성의를 표현해야지 그 사랑이 와닿는 거 아시죠? <laughs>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. 아시냐고 물어본 거야. 오해하지 말고 그냥 물어본 겁니다. 물어는 볼 수 있잖아. 어. 드루는 그냥 그런 거 같아. 그냥 막 유리하다라고 하기 좀 애매한 거. 휘둘 없으면 이겼을 것 같긴 한데. <clears throat> 음, 카이사도 한몫했고. 영능 빠샤 영능 잘 나왔다. <clears throat> 엄마 괜찮아요?
죽음이 다가가요.
아니요. 기계하수인 치고 합체한다고 한 번 더 치진 않아요. 공격 기회가 넘어가면은 합체해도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. 그럼 너무 좋잖아요. 그럼 기계덱, 기계덱이 아니라 그냥 기계 전사가 일 티어였어. 그러면. 음. 큰일 나, 큰일 나. 생각해봐. 얘로 때리고서 또 때린다 생각해봐. 말이 안 되죠. <clears throat> 폭발광 플라크가 필요해요. <clears throat> 지금 이 상황이면 플라크가 멱살 잡고 캐리해줄 상황인데. 뭐지? 박밀?
죽음이 다가가요.
공허학살자 야생. 걔가 아마 어랑기였나? 저 녀석 영능 잘 뽑는다 진짜.
어, 이러면 어떻게 될까? 죽음이 다가가요. 이러면 어떻게 될까?
<laughs> 게임이 망하면 등장하는 대표적인 카드가 아르고스인데. 아니야, 지금 아르고스가 좋은 환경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 매치업이 아니라도 써먹을 때가 많아. 와, 나 지금 폭발광 플라크 나온 줄 알고 식겁했어.
어떻게 될까?
알루기님 어서오세요. 집가서 구독함. 오케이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구독 포인트가 올라간다. 상관없죠. <clears throat> 한 방이라서. 일단 팔 딜. 이거는 끝난 거 같은데? 그냥 끝난 거 아닌가? 계산 좀 해볼게. 이 딜, 육 딜.
죽음이 다가가요.
멋있게 끝내야 되잖아. 전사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